안녕하세요. 돈테크맨 강동훈 에디터입니다. 야, 너 코인 하냐? 라고 물어본다면 절반 이상이 관심 가질 정도로 빠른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역시 한국인의 힘은 대단합니다. 네, 먼저 댓글 통해 응원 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네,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몇 개 질의응답을 드리고 코인이 어떻게 경제적 가치를 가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코인의 종류, 거래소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자 한 분께서 한금연TV를 보시고 코인 공부를 하시겠다고 이렇게 하셨는데요. 에디터 활동 외에 제 본업은 국내 구조화 금융 상품을 다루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구조화 금융을 소개하고 포트폴리오 가이드 역할을 하게 되는데, 포트폴리오를 설정할 때는 펀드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금리나 원자재 가격 변화와 같은 외부 상황이나 아니면 다른 투자 자산의 영향도 많이 받기 때문에 그 일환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투자 자산에 대한 종류와 배경, 방법에 대해서 다루게 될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도 급부상한 투자자산의 일종이기 때문에 정확한 배경 지식을 드리고자 함이 영상의 목적이고, 이를 중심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영미 구독자님, 네, 잠시 후 코인 종류에 대해서 언급을 드릴 거고요. 황바다 구독자님, 펀디엑스 그래프. 제가 직업 트레이더는 아니라서 그래프 언급을 드릴 수 없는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박준혁 구독자님, 현재 현금화는 잘 되고 있어요. 왕상용 구독자님, 실체는 없는데 디지털 기술 상용화 기대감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것이라서 무조건 날린다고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전 재산을 다 투자하면 절대로 안 되겠죠. 덧붙여 거래소는 실명계좌를 통해 입출금이 되는 대형 거래소를 사용하시면 비교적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코인이 어떻게 경제적 가치를 갖게 되었는지 한번 볼 텐데요. SANGLEE 구독자님, 네, 중요한 질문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쉬운 예를 들어보면 저는 비즈니스 모임을 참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저와 어떤 회원님과 거래가 이루어진다 가정을 했을 때 저에 대한 신뢰와 거래하는 상대방의 신뢰가 있어야 정당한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더 건강한 모임으로 확장을 할 수가 있겠죠. 이때 저를 신뢰하는 분이 모든 인원 중에 70%, 상대방을 신뢰하는 분이 70%, 여기서 겹치는 분들이 한 50% 정도 된다면 저와 거래하시는 분의 신뢰도가 입증이 되고 이상이 없으니 이건 해도 괜찮다가 되겠죠. 서로 간의 신뢰를 쌓는 데는 꽤 오랜 시간과 노력이 있어야 되고, 제가 하는 거래 때문에 모든 분들을 이렇게 조작을 할 수도 없습니다. 또 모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회비도 내야 되죠. 여기서 비즈니스 모임을 블록체인이라고 하고, 제가 신뢰를 쌓기 위해 하는 모든 것을 채굴활동, 모임에서 얻는 경제적 이득을 코인이라고 비유해 볼 수 있겠습니다. 100% 정확한 예시는 아니지만 이 개념을 이해하신다면 매우 쉽게 이해되실 거예요.
비즈니스 모임이 결성되면은 신뢰를 쌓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게 될 거고, 이를 통해 얻는 것이 생기면 다시 모임에 재투자를 하게 되고, 모임은 더 확장이 될 거고, 노력하는 분들은 더 더 많아지게 되고, 이를 통해 얻는 것은 더 많아지고 다시 재투자를 하고, 이와 같은 것을 기계와 알고리즘과 돈이 모여서 함께 만드는 것이죠. 현재 코인의 가치가 부여된 것은 내가 담고 있는 블록체인 기술이 상용화되어서 발전하는 기대감에 투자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용화가 된다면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사용하는 곳이 더 많아질 거고, 이를 검증하기 위한 채굴이 더 많아지면서 그에 따른 보상으로 코인이 발행이 되고, 반대로 코인이 시장에 유통이 되면서 자본이 점점점 늘어난다면 그에 따른 보상을 받기 위해서 채굴 활동을 더 많이 할 것이고, 무한정 코인을 또 늘리게 되면 희소 가치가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코인은 발행량을 반감기를 통해서 제한두고 있습니다. 상용화 되지 않는다면 주식에서 이야기하는 상장 폐지처럼 코인의 가치는 한순간에 사라지겠죠. 기술이 발전할지 아닐지 그런 전반을 전망하는 것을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고요. 오로지 차트에 있는 이동평균선, 볼린저 밴드, RSI 등 지표만 보면서 과거 가격 흐름을 분석하면서 전망하는 방법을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코인이라고 부르는 암호화폐의 가치가 부여된 이유는 최초 블록체인 기술이 생겨서 이를 상용화하고자 노력을 했을 것이고, 주식회사가 사업 확장을 위해서 자본을 조달받을 목적으로 기업 공개, IPO라고 하죠. 기업 공개를 통해서 거래소에 상장시키는 방법처럼 블록체인도 마찬가지로 기술 발전과 상용화를 위해서 시장에서 거래 가능하도록 상장시킬 목적으로 ICO라는 걸 합니다. 그 이후에 코인 airdrop도 하고, 이것의 가치를 느낀 투자자들이 상장 전부터 투자를 하기도 하고, 상장 후에는 자연스럽게 거래를 하면서 경제 생태계가 형성되는 것이죠. 하지만 현재 위험하다고 하는 궁극적인 배경은 아직 규제가 없는 코인 시장에 시장 규모를 좀 키워서 수익 창출하는 게 절대적인 목적인 세력들의 개입으로 가격 변동이 너무나 심하고, 현재 부동산 규제나 전염병 사태, 소비 위축 등의 이유로 갈 곳 잃은 자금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서 일반인들까지 많이 참여하게 된 것이죠. 때문에 코인 가치가 단기간 동안 급격하게 늘었고, 단기간 성장한 투자 자산은 어떻게든 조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코인의 경제적 가치가 발생한 이유는 블록체인 기술 발전에 대한 기대감이며, 투자자산으로서 호불호가 생긴 이유는 그동안 정의되지 않은 새로운 기술인 건 알겠는데, 주식은 부동산이나 설비라도 있지 코인은 눈에 보이는 형체도 없고 국가나 금융회사에서도 입장이 좀 나누어진 난감한 상황이기 때문이라고 추측합니다. 그래도 확실한 것 한 가지, 곧 세금은 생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신다면 암호화폐는 기술 그 자체는 아니지만 블록체인의 매개체로서 공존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코인들이 어떻게 쓰일까요? 궁금하시죠? 생각보다 생활 전반에 쓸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많아요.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를 위해 개발된 최초의 암호화폐이면서 전 세계적으로 현재는 신뢰가 부여된 코인계의 대부라고 할 수 있고요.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은 각 역할에 따라서 개발 중인 프로젝트의 산출물들입니다. 어떤 코인은 중앙화된 금융을 탈피하기 위해 탄생한 것도 있고요. 예를 들면은 해외로 돈을 보낼 때 수수료도 거의 없는데 빠르기까지 하고 신뢰성까지 있다면은 이렇게 금융 관련 코인은 탈중앙화 금융을 위해 탄생한 DeFi 코인입니다. 또 코인을 여러 거래소로 송금하는데 변동성이 너무 커서 이를 보완하기 위한 스테이블 코인이 탄생을 했습니다. 코인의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되도록 한 기축통화 같은 개념인데 가격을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법정화폐를 담보로 잡아서 발행을 합니다. 즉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현재 가장 유명한 스테이블 코인은 USDT라고 쓰고 테더코인이라고 부릅니다. 어딜 갈 때나 신분증 하나씩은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요. 백신 접종 여권도 나온다는데 이랑 관계돼서 신원 인증에 대한 코인을 DID 코인이라고 합니다. 또한 자산의 인증과 관련해서 희소 가치를 부여하는 개념인 NFT 코인도 있는데 대체불가 토큰이라고도 하면서 내 자산에 고유한 가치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택배 같은 물류나 운송이 발달했는데 현재 인력과 전산망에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물류코인도 탄생했습니다. 유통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하거나 내 명품 여부를 진품인지 가품인지 확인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죠. 이처럼 신원인증이나 금융, 유통, 자산가치 부여, 물류 등 여러 가지 분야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참, 김치코인 많이 들어보셨죠? 한국에서만 존재하는 코인을 김치코인이라고 합니다. 얼핏 비속어처럼 이렇게 비하하는 발언처럼 들릴 수 있는데 너 김치코인 들고 있냐? 했을 때 한국에서 만들어서 유통되고 있는 코인을 얘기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속된 말로 김프라고 하는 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한국에만 존재하는 프리미엄입니다. 외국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과 한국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은 항상 시세 차익이 존재하는데요. 8천만 원 고점을 돌파하던 비트코인이 촬영일 기준으로 5천만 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조금씩 시세가 오르는 상황인데 김프는 항상 존재했습니다. 지금 김프가 예를 들어 10% 정도다 하면은 외국 비트코인보다 10% 정도 비싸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저는 동학 개미운동이나 김치 프리미엄이 존재하는 이유는 투자의 시야와 별개로 포모 증후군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거래소의 개념과 하는 일에 대해서도 정확히 짚고 영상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빗썸, 업비트, 코인원과 같은 암호화폐 거래소를 증권사에 비유했던 이유는 개인이 직접 사고 팔 수 있도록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인을 주식이나 채권, 파생상품 같은 전통적인 투자자산으로 옮겨본다면 한국 거래소부터 알아야 되는데요. 한국 거래소는 개인이 직접 거래할 수 있는 국가기관입니다. 주로 주식과 같은 유가증권을 상장시키거나 국내 주식시장을 운영하면서 우리나라 금융 전반을 관장하는 곳이죠. 우리는 증권사나 은행과 금융거래를 하고 한국거래소는 회원으로 등록된 증권사나 은행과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럼 뭐지? 왜 거래소라고 하지? 궁금하실 텐데요. 코인 거래소는 한국 거래소와 증권회사의 중요한 역할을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투자자를 모아서 상장하는 방식인 ICO를 통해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지만 국내에서는 ICO가 금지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 자체 공개인 IEO나 직상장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거래소별로 KRW 시장, BTC 시장, USDT 시장처럼 운영하는 시장이 다르고 상장된 코인 종류 그리고 수량도 다 다릅니다. 코인이 가치가 있다? 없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그 가치를 알아보면 가치가 있는 거고, 나처럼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거래를 할 수 있게 되고, 국가에서 인정하면 공식 자산이 되는 겁니다. 잠재력이 있는 아티스트를 먼저 발견해서 키운 기획사가 성장하듯이 코인도 남들보다 반박자 빨리 가치를 알아본 사람이 자본을 취하는 당연한 논리입니다. 이를 투자라 하고 원금 손실 위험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무조건 오른다? 말도 안 됩니다. 가치를 보는 자신의 눈을 믿는 분께서는 투자하셔도 되겠지만 주위에서 하길래 한다거나 손실을 감내하지 못하는 분들은 쳐다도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이고 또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코인 매매 방법을 전통적인 투자 자산과 비교 중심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감사합니다. 바이!